변곡점 기로에선 증시, 코스피 목표 주가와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S&P 500이 28% 마이너스 찍고 하락 추세 돌파, 코스피 역시 마이너스 36% 찍고 하락 추세 돌파, 그리고 지난 시간에 2월달 조정이 올 수 있는 근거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상황은 어떨까? 자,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많이 반등을 했어요. 1200원 초반대에서 1285원 정도까지 매물대에서 반등을 했는데, 추가 반등이 설령 일어나더라도 원달러 환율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160원대까지 분명히 하락에 대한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반등하더라도 재하락 여력이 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하락 안정화되면서 이렇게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를 지속적으로 사모으고 있죠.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 환율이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반등을 많이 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외인들의 매수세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부분의 하나인데, 반대로 이런 측면도 있어요. 외국인 매수 추이가 점차 줄어들고 있다. 매수의 힘이 이렇게 점차 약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딱 봐도 눈에 보이시죠? 수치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매수권에 분명히 와 있긴 합니다. 이번엔 기술적 분석을 먼저 해볼게요. S&P 500의 경우 현재 주요 저항대를 일단 뚫어냈습니다. 저항을 뚫었다가 다시 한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했는데 다시 올려냈어요. 일단은 좋은 모습이다. 그리고 일봉을 확대해보면, 자, 이 5일 이동평균선이 10일 이동평균선과 지금 만나 있죠. 여기서 이 다음 일봉이 양봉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펴지게 됩니다. 이렇게 10일 이동평균선과 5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펴지면서 정배열이 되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음봉이 나온다. 파란색 음봉 하락이 나온다면은 이런 10 이동평균선을 다시 이렇게 데드 크로스하는 5일 이평선이 다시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또한 공교롭게도 이 자리는 현재 매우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다. 오늘 밤 10시 반에 1월달 CPI 발표가 있죠. 여기에 따라서 오늘 밤 미국 증시와 코스피의 증시 모양, 일봉의 모양에 따라서 이평선의 향후 추이, 단기적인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다. 여기서 나올 봉에 따라서 상방인지 하방인지가 단기적인 흐름이 결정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CPI가 좋게 나오면서 여기만 지지가 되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지금 단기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 조정에 대한 근거는 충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 랠리가 나오더라도 분명히 한번 멈춰줄 자리는 온다는 거죠. 코스피는 어떨까? 지금 여기 2500에서 2600 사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은 한 단계 level up 증시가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증시가 level up 된다는 거죠. 이 계단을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현재 모습은 자, 이런 모양이에요. 마찬가지로 주요 저항을 위에서 마감시키는 모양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빼서 다시 수렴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죠. 중요한 거는 이 구간의 끝에서 변동성이 나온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모습이냐, 다시 수렴 안으로 들어갈 것이냐, 이게 오늘 결정될 거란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동평균선을 정배열로 만드는 그 모습, 기간, 과정이 필요하다는 건데 60주 이동평균선, 5주, 10주, 20주 지금 이렇게 모이고 있어요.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여서 다시 주가, 단기, 중기, 장기 평선이 차례로 배열되는 정배열로 바뀌는 그 과정을 밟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주가 하락이 멈춰주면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평선이 점차 우상향하고 있다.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과 만나는 그 직전 과정에 와 있다. 보통 이럴 때는 장기 이평선을 만날 때 한번 맞고 튕기고 다시 힘을 모아서 다시 맞고 튕기고 이평선이 모이면 그때 다시 뚫어냅니다. 그리고 그 상위 이동평균선을 만나면 또 다시 튕기고 이렇게 이평선과 주가가 모이고 또 뚫어내고 이것의 반복이에요. 이러면서 주가가 점차 우상향으로 바뀌게 된다. 지금은 그 과정을 밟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확대를 해보면 자, 이런 주요 저항 위에서 일단 올라탔어요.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정배열을 향해 가고 있죠. S&P 500과 마찬가지로 코스피가 이런 형태의 음봉으로 주요 지지를 다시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수렴 과정을 거치거나 조금 더 시간을 필요로 하게 될 거예요. 그럼 코스피 지수의 중장기적인 목표치는 어떻게 될까? 제가 보고 있는 코스피 지수의 목표치 이 정도 구간이에요. 이 구간이 어떻게 해서 나왔느냐? 상승장 꼭대기 고점에서 저점까지 2분의 1 구간입니다. 그리고 주요 피보나치 가격 62% 반등 구간이자 현재 패턴의 목표가 2860 정도예요. 그리고 현재 이 가격대는 코스피 PBR 1에서 1.1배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은 바로 2700에서 2860포인트까지 현재 PBR은 0.93배 수준이고요. 근데 물론 코스피가 반등한다고 해서 이게 바로 여기까지 이렇게 가냐, 이게 아니죠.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락장의 이 추이를 다시 상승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걸 한 번에 뚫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히고 막히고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중장기적인 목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더 가거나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그 시점에 펀더멘털을 봐야 돼요. 그럼 제가 대략적인 목표치로 삼은 코스피 1배에서 1.1배, 자, 이 정도 구간인데 이 파란 선, 이게 바로 코스피 PBR 1배 수준이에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은 증시가 지지도 받았다가 한번 깨면은 저항으로 작용했다가 다시 이 구간 오면 지지부진 잘 뚫어내지 못했다가 뚫으면 확 뚫죠. 그리고 다시 지지, 지지, 그리고 다시 한번 깨면 다시 저항으로 바뀌는 굉장히 탄탄한 rock bottom인 걸 알 수 있어요. 코스피 PBR 1배입니다. 지금 0.93배니까 얼마 차이는 안 나죠. 여기서 증시가 조금만 더 상승을 한다면 PBR 1.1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rock bottom의 모습을 보여주죠. 지지이자 저항 구간을 합니다. 1배, 1.1배, 1.2배 이런 가격들은 마디 가격, 예를 들어 주식이 뭐 9,000원짜리가 있는데 이게 10,000원이 되거나 20,000원이 되거나 혹은 100,000원, 200,000원 이런 주요 구간대 있죠. 단위가 바뀌는 이런 구간들, 혹은 동전주가 1,000원이 되거나 2,000원이 되거나 이런 가격들은 마디 가격이라고 해서 저항이자 지지로 작용을 해요. 특히 코스피의 PBR 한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코스피 PBR이 0.93배인데 충분히 여기까지는 도달해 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물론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언제 정확히 도달한다 이거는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흐름적으로 봤을 때 분명 여기까지는 도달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S&P 500 같은 경우에 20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한 기업 비중이 지금 굉장히 늘어났어요. 거의 80%에 육박을 했는데, 게다가 S&P 500 지수와 이동평균선, 보라색이 50일 이평선, 초록색이 200일 이평선인데, 자, 이렇게 주가가 50일 이평선과 함께 200일 이평선을 이렇게 아래로 깨져 데드 크로스가 여기서 났어요. 하지만 이렇게 다시 주가와 50일 이동평균선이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이렇게 뚫어내는 골든 크로스 여기서 또 납니다. 이렇게 놓고 본다면 굉장히 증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죠. 증시가 고평가됐다, 비싸다, 다시 바닥을 보러 갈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근거에는 코스피 PER 주가 수익 비율이 13배에 달했다. 코스피 지수 지금 2450인데 3200대와 같은 valuation 수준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 3년 동안에 코스피 PER이에요. 현재 여기 와 있는 거죠. 13배 정도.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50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이 구간에 와 있던 시점들, 이때의 코스피 지수는 얼마였을까요? 자, 이때, 이때, 이때 PER 13배 구간에 맞물렸던 구간들이죠. 각각의 지수를 보면은 2450, 3200, 3150이에요. 즉 지금 2450인데 과거 코스피가 3200 혹은 3150 이때와 동일한 valuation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구간도 볼 필요가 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2450이었습니다. 그럼 이때는 말도 안 되게 비쌌던 거냐? PER이란 거는 이익분의 주가예요. 즉 주가가 높아도 PER이 높아지고 이익이 줄어도 PER이 높아집니다. 왜곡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특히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반도체 사이클 기업이 많다 보니까 주가가 이런 사이클을 그려요. 실적이 나쁠 때 이익이 낮아지기 때문에 PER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올라가게 되죠. 주가는 여기서 미리 오른다는 거예요. 즉 지금이 PER 13배라도 3150, 3200, 2450, 2450 이렇게 지수가 다 다를 수 있다는 거고, 꼭 13배라고 해서 고평가는 아니다. 이익 사이클에 따라서 PER이 왜곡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고평가고 비싸다라는 거는 맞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 아직 평균이거나 평균 아래일 수 있다. 특히 말씀드렸던 PBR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아직 평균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 비싼 건 아니죠. 하지만 어쨌든 증시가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위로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해요. 그건 바로 기업 이익들의 실적 상향, 물가 추가적인 안정, 긴축 완화, 이게 지속적으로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런 조건들이 갖춰져야만 비로소 증시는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코스피의 목표치 이 부분까지 도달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증시가 더 가기 위해서는 그런 조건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증시는 분명히 여기서 조정이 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주식에 사는 타이밍을 이렇게 기술적으로 재려고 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평균보다 싼 가격 아래일 때 모아가는 투자가 개인 투자자한테 가장 좋은 투자예요. 작년부터 굉장히 오랜 기간 말씀드렸어요. 코스피 PBR 0.9배 아래다. S&P 500 PER 17배에서 18배 아래다. 계속 싼 구간이다. 그 구간이 바로 여기였죠. 계속 쌀 때 모아가면은 개인 투자자는 돈을 버는 거예요. 굳이 이걸 맞추려고 주가가 아래로 더 빠질 거니까 나는 안 사. 그래서 여기 바닥에서 반등하는 이 반등 수십 프로, 테슬라 같은 경우 100%가 올랐어요. 이런 반등을 못 먹었다는 거죠. 이런 반등 타이밍을 재려는 투자보다는 개인 투자자라면 싼 구간에서 집약적으로 모아가는 투자가 훨씬 효율적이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가를 보게 되면은 일단 파월이 디스인플레이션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 최근 대담에서까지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파월 연준 의장 태도에 따라서 시장도 마찬가지로 약간 너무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현재 유가 같은 경우도 반등을 했죠. 주요 지지 라인 매물대에서 반등을 했는데, 물론 이게 다시 뭐 전고점까지 가는 이런 추세적인 반등은 아닐지라도 어쨌든 유가가 다시 어느 정도 반등해줬다는 거는 물가에 어느 정도 악영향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거비나 서비스 쪽에서 아직 눈에 띄는 물가 하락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 파월도 이야기를 했죠. 하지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CPI는 피크를 치고 작년 피크를 치고 내려가고 있다. 자, 이렇게 이번 CPI 예측치는 6.2%인데 얼마가 나올까? 당연한 거죠. 이거보다 낮게 나오면 시장은 환호할 거예요. 높게 나오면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거를 예측하려고 하기보다는 바다에서 작은 조류, 부분적인 조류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큰 흐름, 날씨, 기상, 큰 파도의 흐름, 태풍이 어디서부터 불어오는지 이런 큰 흐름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예측치가 6.2%인데 아주 크게 이 예측치를 벗어나서 굉장히 높게 나온다거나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연준 의장 파월도 디스인플레이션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했고 데이터로 이건 나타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설령 이게 예측치보다 높게 나와서 증시가 조정이 오더라도 이 조정이 추세적인 조정이 아니라 어쨌든 이 물가 피크, 이 추세와 방향은 정해졌기 때문에 일시적인 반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 방향은 하방이다.
내년 정도까지 물가 인플레이션 2% 달성 가능하다고 파월 연준 의장이 직접 이야기를 했어요. 지난 대담에서. 이거는 디스인플레이션, 물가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진행 중이다 라는 걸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물가가 추가적인 계단식 반등을 할 수 있지만 어쨌든 방향은 물가 피크 그리고 물가 하락이다. 자, 현재 여기까지 금리 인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3월달 0.25 당연히 올리겠죠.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동결될 가능성도 있다. 설령 여기서 0.25를 더 올리더라도 결국 이 정도가 마지노선이지 여기부터는 금리가 동결되고 이렇게 하방 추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올해 연말 혹은 내년 초부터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멈추고 동결되는 여기까지는 증시 방향이 어느 정도 우상향이 가능할 수 있어요. 문제는 여기서 금리가 낮춰지는, 금리 하락이 생겨나는 이 구간, 여기가 시작되는 이 구간이죠. 여기부터는 조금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월 초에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 3배 숏, 인버스 3배 상품을 제일 많이 샀어요. 하락에 3배로 베팅했다는 거죠. 증시가 10% 여기서 상승하면 30% 손실 나는 상품, 증시가 10% 하락하면은 30% 수익 나는 상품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사례를 두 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테슬라. 이때 공매도가 엄청나게 기승을 부렸죠. 하지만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공매도 엄청난 손실을 입습니다. 최근에 테슬라 영상이라던가 언급을 여러 번 했는데 테슬라 106달러 샀다는 이 이야기, 여기 달린 댓글이었는데 테슬라는 공매도 때문에 절대 상승할 수 없다. 100달러 아래로 더 빠져야 된다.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어떤 하나의 포지션이 계속해서 승리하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주식시장에서는 절대 없습니다. 셀트리온도 공매도의 천국이었죠. 공매도에 시달리고 있는 주식이 바로 셀트리온인데, 자, 이때 셀트리온 급등을 했어요. 주식이 코스피로 이동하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때 셀트리온 공매도 세력들 엄청나게 나가 떨어졌습니다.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났죠. 여기서 만약에 100억 공매도를 쳤다. 100억 내 돈 날라가고 400억 추가 손실 난 겁니다. 자, 이렇게 무서운 게 공매도예요. 숏포지션입니다. 이론상으로 이런 숏포지션 공매도는 손실의 제한폭이 없어요. 현물 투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100만원 투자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 이 100만원이 다 날아갈 수는 있어요. 상폐가 될 경우에. 하지만 공매도는 주가의 상승은 끝이 없기 때문에, 이 이론적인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내가 공매도에 100만원을 투자했다면 100만원 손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손실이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무한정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공매도와 숏포지션의 단점입니다. 이 종목은 공매도가 많으니까 안 올라갈 거야, 이런 건 없어요. 항상 계속 이기는 포지션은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주식시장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우상향이죠. 이렇게 우상향하는 주식시장에서 숏포지션이나 공매도는 반대 포지션에 물리는 거예요. 역추세를 하는 거죠. 굳이 주가 하락에 베팅하고 싶다면 현금을 보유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투자 전략을 정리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지금 증시 환경은 물가 그리고 금리 피크가 어느 정도 인정되고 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한 기본을 깔고 이에 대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 인상이 이렇게 지금 완화가 되고 동결되는 여기까지는 추세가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금리가 인하되는 이 시점, 여기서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시점에 한번 증시를 잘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증시가 조정이 올 거냐, 추가 상승이 올 거냐, 오늘 지표가 굉장히 중요할 테지만 인플레 지표가 안 좋게 나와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건 잔물결이에요. 큰 흐름은 현재 물가가 피크치고 하락하는 이 하방 추세가 잡혔다는 거죠. 디스인플레이션. 그리고 국채금리, 환율, 유가 지금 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추가로 올라가고 증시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증시와 반대로 움직이는 지표들은 다시 추가 하락 여력이 있기 때문에 증시는 조정이 오더라도 다시 반등할 수 있다. 조정이 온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주요 지지, 이탈과 지지를 확인하자. 자, 코스피 주요 지지선, S&P 500 주요 지지라인. 기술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이 기준을 놓고 매매하자. 그리고 말씀드린 하방을 보더라도 숏이나 공매도는 주의하자는 거예요. 현금을 보유하자, 차라리. 그리고 코스피는 중장기적으로 2700에서 2860 정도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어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이 시점을 정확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조정이 발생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보인다. 그리고 부정적으로 시장을 보셨던 분들 어어 하다 보니까 어느새 반등을 해 있죠. 주요 종목들은 수십 프로, 100% 이상 반등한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개인들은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쌀 때는 그냥 사 모아가면 돼요. 비싸다 느껴지면 적절히 분할 매도하면 됩니다. 조금 덜 먹더라도 이게 확실한 방법이에요. 결국에는 단기적인 추세를 보지 말고 큰 흐름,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자. 물가는 결국 하락할 거예요. 증시도 결국 반등할 겁니다. 하지만 분명 그 과정은 필요할 거예요. 그 과정이 출렁임도 있을 것이고 조정도 있을 거죠. 하지만 내 원칙을 가지고 잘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머니앤클래스에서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손실없는 주식 투자 클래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고 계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 투자 원칙과 마인드셋, 그리고 개미들이 손실 보는 원리, 그리고 기업 분석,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돈이 벌리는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투자 수익 극대화 방법, 돈 버는 실전 매매 노하우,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이 평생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 주식 초보와 주린이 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손실없는 주식 투자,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가지는 투자, 주린이가 아니라 진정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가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좋은 종목, 좋은 산업, 좋은 트렌드, 주도주를 잘 잡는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는 한 해가 될 겁니다. 많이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